안녕하세요. 뉴스원 부산 경남이 함께하는 컬투쇼.
메디컬 쇼.
예, 편지와 함께 의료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 소아 한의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네, 네, 유정임입니다.
본인 소개 좀 하세요. 네, 전 세계적인 무명배우 김원범이에요. 네.
옆에 기생하는 유정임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끝까지. 그리고 저희 옆에 계신 아주 귀여운 옷을 입고
아, 그렇죠.
아,
계신, 네,
제가 저기 아 미안해, 돋보기 쓰고 안 보여서.
네, 그렇습니다. 도원아이 열자비 한의원의 안영민 원장.
아, 여봐요.
어, 돋보기예요?
썼잖아. 도원아이 열자비 한의원 우리 안영민 원장과 함께합니다. 음, 아우,
네.
아,
자, 안경 쓰시고 정말 힘드네요. 네,
버라이어티하다 진짜.
예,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세 번째 시간이죠 우리가.
예, 예, 어, 벌써 세 번째 시간이네요.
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근데 우리는 옷도 안 갈아입어.
<laughs>
딱 이 요일만 <laughs> 맞춰가지고
너무
아, 예,
이것을 어,
아니, 제가 가진 옷
딱 맞춰서.
회 당겨.
중에 가장 이 하얀색하고 잘 어울리는 옷이에요. 어.
나는 이 방송 특화되어 있는데 이 방송 전용 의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정말.
처음부터 설정을 잘못했다. 너 너무 너무 더워 죽겠네 아주 그냥.
네, 전용 의상. 네, 괜찮으세요?
네.
참을만 하십니까?
자, 삼화째가 내가 땀 냄새가 진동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자 오늘도 역시 그 우리 아이의 상태, 우리 아이의 건강 상태를 이 시간을 통해서 이제 좀 한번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너무 열정적으로 방송하고 있어. 네.
병원 가시기 전에 우리 아이의 건강 상태를 좀 길라잡이 역할을 해드린다 보시면 될 거예요.
오늘 세 번째 사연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뚱뚱한 게 아니라 통통한 거라고요.
에헤이!
<laughs>
비겁한 변명입니다.
뚱뚱이 아니라 통통한 거라고.
여봐요, 이건 비겁한 변명이에요.
아니, 왜 안 원장님이 고개를 숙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제가, 제가, 제가 숙여야 됩니다.
네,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원장님.
안녕하세요 원장님. 저에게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보석 같은 아들이 음. 둘이 있습니다. 잘 먹고 잘 놀고 그 사랑스러운 통통한 두 녀석이 남의 눈에는 통통이 아니라 뚱뚱해 보이는 모양입니다. 자꾸 입들을 대는 거예요. 듣기 좋은 꽃노래도 한두 번이죠. 맞아요. 이거 자꾸 얘기하면 듣기 싫어요.
음,
정말 듣기 싫습니다. 제가 자꾸 이쁘다고 그러니까 듣기 싫더라고.
음,
자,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서 어느 날 보건소에서 검사를 했습니다.
여봐요. 이게
초등학교 사 학년 일 학년, 이제 여덟 살 열한 살 두 아이 모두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습니다.
뭐예요?
고지혈증이 의심된다.
아,
아니, 애들이,
아이가 벌써
어,
애들이.
<laughs>
어,
아니, 너무 놀랜다.
세상에. 이거 이 걱정할 만하네 진짜.
야, 그거, 그 표정 저기다 대고 한번 해봐요.
아 진짜.
<laughs> 자, 그래서 나, 나 너무 놀랬거든.
땡. 네.
자, 고지혈증 의심이란 소리. 그 후 저는 마녀 같은 엄마가 되기로 마음을 독하게 먹었습니다.
야. 근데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의상하고?
첫째, 첫, 그러니까 어울리지? 자, 첫째 좀 외쳐줘, 첫째.
아, 정말. 첫째.
아침 점심밥은 백삼십 그램으로 줄인다. 제가 백삼십 그램을 따져봤더니요, 그 한 공기를 이렇게 슬렁슬렁 담은 거 있죠? 그거, 그걸로 아침 점심에 먹는 거예요.
에이 이러면 아예 학대야.
반 공기지? 자, 그 다음 이게 첫째예요.
<laughs> 자, 둘째.
야채와 고기, 과일로 두 끼를 먹인다. 그러니까 밥은 한 번 먹고 두 끼는 야채하고 과일만.
이게 있는 집이네.
음, 음, 또, 또 있어요.
자, 셋째.
저녁밥은 패스. 고기 백 그램. 백 그램을 제가 따져봤더니요. 손바닥 반바닥 정도예요. 요만한 게 백 그램이에요.
여기서 고기가 안심이에요.
예.
뭐 수입산, 미국산이 뭐예요?
이거 아마 그럴 거야. 아마 한우는 비싸.
야, 있는 집이네.
자, <laughs> 그리고
자, 그리고 셋째, 셋째 했나? 자, 넷째.
셋째, 넷째, 아침 저녁으로 해독 주스를 만들어 먹인다. 아, 엄마 대단해요.
아우.
마지막,
아,
다섯째.
사이클을 한 시간씩 집에서 아침 저녁으로 한다.
사이클을 집에서 타? 집이 몇 평이야?
아, 아니 가만히 있어.
아, 이 세상에 집이 운동장이야?
아니 여봐, 아니, 여봐요.
여기 사직, 사직 운동장이야, 집이?
문제는요. 아침 밥 한 공기 먹고 이걸 하는 거예요. 두 시간을. 이거 애가 어떻게 살아요.
음, 아,
삼 개월에 팔 킬로그램가 빠졌대요.
아,
그런데 문제는 더 이상 이렇게 하다가
<laughs>
삼 개월에 팔 킬로그램.
<laughs> 아이를 잡을 것 같다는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이미 잡았어요.
그래, 이게 지속될 수 있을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원장님?
어, 아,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든지 뻔하죠.
어,
아이가 사이클 선수가 돼요. 아이, 사직 운동장을,
아, <laughs> 말라네.
자,
이
사직
자,
정도면 진짜.
운동장을.
오늘 메디컬 투쇼 여기서 마치도록
야,
아니, 여기 폐 수술했는데 폐가 땡겨 수술했는데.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집이, 아니, 사직
아,
아,
운동장이야, 이 집이야. 사이클 다 집에서. 깜짝 놀랐네.
야, 사직운동장에서 뛰고 있는 우리 아이 뚱뚱한 게 아니라 통통하다.
야. 야.
아, 아, 정말 대, 어머니께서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 어머님이 독, 사랑으로 뭉친 독하신 분이시네요.
정말. 아, 예. 아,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이제 아이가 그냥 약간 통통할 정도에서는 괜찮았는데 이게 고지혈증이라는 질환에 딱 노출되다 보니까 어머니께서 놀라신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이거 아무나 이렇게 못하는데 너무, 너무 놀랍죠.
그래서 이제 진짜 소아비만이라는 것 자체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어렸을 때 이렇게 비만이 되게 되면 지방세포 수 자체가 늘어나거든요.
네. 음흠.
그러면 이게 숫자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나중에 커서 수, 세포 수는 줄지가 않아요.
세포수가 는다. 네.
그렇기
야.
그대로 있으니까.
때문에 그대로 부피만 좀 줄었다가 다시 하기 때문에 요요가 너무너무 쉽게 되기 때문에 아이들 같은 경우 소아비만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 네.
그래서
야.
음흠.
근데 지금, 지금 어머니께서 지금 하시는 게 지금 너무 강하게 지금 하시거든요. 지금 너무 강해요.
강해요? 이게 강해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머니한테 저희가 이제 다 그 저희가 처음에 저희 한의원에서도 사실 저, 저도 지금 죄송하긴 한데 이, 이 몸,
네. 네.
<laughs> 많이 죄송해야 돼.
이 몸을 가지고 그, 그렇죠.
많이 죄송해야 돼.
많이 죄송해요. 그래서 그 어머니
많이 죄송해야 돼.
그러면 원장님 공식적으로 죄송하다고 인사하시죠.
오, 오시면 제가 이제 애기하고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죄송하세요.
<laughs> 그래 제가 상담할 때도 먼저 어머니한테 먼저 죄송하다 먼저 배꼽 인사를 하고 제가 상담을 하, 예,
네. 아, 그렇죠. 그 중요해요.
아니,
합니다.
네.
이렇게 이런 예의 바른 의사 봤어요?
네.
아, 예.
그래서 제가 일단 전제조건 아까 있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 비만은 비만 세포수가 늘기 때문에 살이 안 빠진다.
어머님이 잘못하셨네.
아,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아이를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어머니한테 딱 요구하는 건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계속 할 수 있는 정도의 강도의 비만 관리가
그래. 그렇죠. 음.
그래.
제일 중요하다.
이게 진짜 너무했어.
이렇게 하지 말고.
예, 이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렇게
너무했어, 진짜.
네.
하다가 만약에 이게 조금 모자라게 다든지 아니면 이게 너무 힘들어서 만약에 깨지게 되면 분명히 요요가 분명히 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하느니만 못하다.
야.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건을 딱 다는데 첫 번째는 가급적이면 늦게 먹지 말자.
그렇죠? 네.
적어도 일곱 시 이후에는 먹지 말자.
일, 늦, 일곱, 어, 늦게가 일곱 시예요. 어, 난 지쳐.
아, 그렇죠. 요, 아유, 그러니까 일곱 시 이후에는
일곱 시 이후에 먹으면 안 된다.
예?
요즘 일곱 시 이후에는 먹으면 안 되죠.
뭐라고요?
애들 같은 경우에 적어도 아홉 시, 열 시에는 자야 된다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자꾸 애들이 늦게 자니까 자꾸 특히 엄마 아빠가 늦게 오셔서 야참이라든지 이런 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예, 그렇지. 음. 아유, 숙제도 해야 되는데.
아니, 야식을, 야식이 왜 야식이에요?
네.
오밤중에 먹으니까 야식 아니에요?
여보세요. 원장님이 조용히 하라잖아요. 일곱 시 이후에
그러니까요.
미안합니다.
먹지 말래잖아요.
미안합니다. 예.
예, 이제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야, 야참만 그 일곱 시에만 안 먹으면 애들이 살찌지가 않아요.
요거 하나만 실천해도.
그러니까 예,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실천해도.
그래서 어머니한테 일, 일단 이건 꼭 지켜달라고 하고요.
그래, 그래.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항상 일정량을 먹자.
네.
아침, 점심, 저녁.
음.
그래, 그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아침, 점심. 왜냐하면 애들과 그러니까 애들이 특히 이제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게 되면 애들이 한 세 살, 네 살 때까지는 아이들이 포만감을 잘 몰라요.
똑같은 양. 네. 음.
먹는 대로 배가 늘어요.
아하.
그렇게 예, 예, 세 살.
세 살, 네 살 때?
그러니까 보통 보기 배가 자꾸 늘잖아요.
어이, 저기 원장님은 일찍부터 배가 나왔네.
그때부터 예, 그때부터 배가 는 거예요.
야, 야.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나중에 이제 애들이 초등학교 가서 이제 조금 이제 살을 좀 줄이고 싶은데 애들은 애들은 배가 이렇게 커서 다른 애들 정량을 먹었을 때 저 자기는 모자란단 말이에요.
네. 그게 안 되지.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그렇게 되면 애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야.
그러니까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도 너무 아이가 잘 먹는다고 해서 수시로 자꾸 주시게 되면 결국은 결국은 나중에 살이 찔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음. 이뻐하면서 막 먹이면, 응. 오케이. 그러면 아침, 점심, 저녁 정량을 준다.
그리고 이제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게 그게 더 중요하고요.
중요하고.
그래서 세 번째 같은 경우 일단 이왕이면 몸에 나쁜 음식 먹지 말자. 양은 적으면서 열량 높은 특히 인스턴트 식품, 과자, 빵 그런 것들.
아, 그러니까 지금 원장님께서 지키지 못할 것들만 얘기하고 계십니다.
예, 그걸 세 번째잖아요.
자, 나는 반대했어요. 나는 반대했어요.
세 번째.
왜냐면 제가 저 이제 동안이란 얘기를 많이
야.
음, 예.
들어요. 내 동안의 비결은 사실은 방부제, 방부제,
커튼 쳐주세요.
음.
인스턴트를 하도 먹고 자라가지고 내가 썩지가 않는 것 같아, 이렇게.
<laughs>
눈물이 난다, 눈물이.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과자, 인스턴트 음식 이런 거 좀 사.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어려우니까 세 번째인데 애들 과자 안 먹고 살 수는 없는데 일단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두 번째만 잘 지켜줘도 애들은 키가 크잖아요.
그럼요. 음.
그래서 어머니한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라.
그렇죠.
애가 키가 크니까 일 년에 키가 한 육, 칠 센티미터 크면서 몸무게가 그대로 유지가 되면 오 킬로그램가 빠지는 거다.
오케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봤을 때 이제 그 결국 이제 키가 크면서 이제 몸이 균형이 잡히면 되는 거거든요.
오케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먹는 습관이 제일 중요하다.
음.
음,
먹는 습관.
예, 예, 예.
그러면 솔직하게, 우리는 솔직한 방송이니까 솔직하게 그 댁의 아이들도 일곱 시 이후에 안 먹여요?
그 우리 우리 애가 참 좀 애가 좀 힘들 힘들게 삽니다.
엄마 아빠가
아, 아, 아,
아, 진짜?
의사니까 정말 이렇게
아, 힘들게 삽니다.
아, 일곱 시 이후에 안 먹어요?
불행한 환경이 없어.
아, 아, 그 저, 저 우리 애가 제가 이렇죠.
근데 왜 이래, 근데?
제가 우리 애는 안 그렇다는 거죠. 제가 제가
그러니까
어.
이렇다는 거죠.
살신성인이에요.
음, <laughs> 그렇죠.
나를 보여주면서 환자분들이 끼, 깨우치게 하는
아, 일곱 시
어, 잘하시네.
이런 자세.
어, 아, 아니, 아니, 안 먹습니다.
이후의 거는 다 내가 먹는다.
저도 안 먹, 안 먹어도 이래요.
어, 그, 그러니까 어렸을 때
먹으면 더 하다는 거죠.
그러면
잘못하신
예,
당최
거잖아.
예, <laughs>
아내의 사랑을 얼마나 먹는 거야, 당최? 아, 진짜 말이야, 진짜.
자, 그러니까 지금 일곱 시 이후에 먹기 않도록 해라.
예, 예.
네.
아니,
그렇게만 하게, 그것만 지켜줘도 가거든요.
그리고 예, 적당히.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급하셔서 급한 마음에 막 이렇게 하는데 너무 무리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삼 개월에 팔 킬로그램 뺀 거는 너무 무리예요. 예, 너무 무리예요.
이건 이거 오래 못 가.
이, 이게 사실 나도 살을 많이 이렇게 순간적으로 빼보기도 했거든요.
그, 그 애가 지금 아까, 예,
근데 이게 정말 무리인데 나는 무엇보다 놀란 게 우리 저 원장님 얘기했지만 원장님 그 고지혈증에 아예
네.
예.
고지혈증에 놀랬다 그러잖아. 나는 일단 이 집에 집의 규모에
나는
집에 뭐 규모.
놀랐고, 아니 어떻게 사이클 집에 사이클 운동장이 집에 있어.
살 규모에 놀랐고.
아니 이거에 놀랬고, 그 다음에 진짜 나 삼 개월에 팔 킬로그램.
어,
나는 야, 나, 나, 내가 살을 빼더라도 이건 아사 직전까지 가요. 그러니까 해독 주스를 아침 저녁으로
아이.
어, 야.
이렇게 드시라고 하는데 해독 주스 좋아요. 해독 주스 좋은데 해독 주스를 이렇게 많이 먹여서 애가 독이 쌓여, 한이 맺혀가지고 독이 쌓일 수가 있어, 애한테.
지금 들으나마나 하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독이 쌓여가지고 애가 악독해져요.
근데 아니요, 해독 주스 이거 의미 있습니다.
저런 얘기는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봐요.
정말요?
양반이 참.
아까 예, 아까 저번에 저번 시간에 과일에 대해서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과일 주스 자체는 자체는 이게 그 자체를 과일을 농축시켰기 때문에 더 많은 가당을 흡수할 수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거는 사실 몸에 좋은 주스는 사실 없다고 봐야 됩니다.
내
아하, 아하.
과일 주스는
말이.
과일 주스는,
없다고 봐야 됩니다.
내가 그래서
근데
해독
얘기한
이게
주스는, 네.
거예요.
해독 주스 같은 경우를 만들 때 보게 되면 그 안에 그쵸, 당근 뭐 양배추라든지 일단 이거 한번 삶, 삶잖아요.
야채. 아. 음, 음.
삶 데쳐서 그걸 그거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해독 주스를 드실
그래서 좋다.
그러니까
거면은
네.
이게 맛이 없어서 그렇지 애가
어,
맞아.
먹을 수만 있다 그러면 정말 좋은 게 해독 주스입니다.
맞아.
예.
그래서 이게 만약 진짜 애들이 대단한 거예요.
얘네들
그 엄마도 대단하지만 <laughs> 이 맛없는 걸 저도 한번 먹다가 말았거든요.
이게 너무 당연한 거죠. 제가 이걸 먹이면 김원범 씨가 우리 애라고 생각해 보세요.
네.
제가 해독 주스를 들고 왔어요. 원범아, 몸에 좋은 거야.
저 엄마 좀 바꿔주실래요?
<laughs> 자, 이럴 줄은 이리 와, 입 벌려!
<laughs> 그렇죠.
꿀꿀꿀꿀.
아, 그러니까
이거 진짜 아동학대입니다.
예, 예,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야, 해독 주스 나 여기에
어,
네.
놀랬어 진짜.
음,
자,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 쓸데없는 김원범 씨 얘기를 기억하지 마시고 우리 안 원장님 말씀대로
음. 내가 다 얘기했는데
아, 맞아, 맞아.
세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일곱 시 여러분 저렇게 돼요.
<laughs> 일곱 시에 안 먹기.
저렇게 먹으면 저렇게 되니까 첫 번째 여기 돋보기 있는데 일곱 시 이후에는 먹이지 않는다.
어, 예. 어. 아, 그러네. 아, 일곱 시 이후에 먹으면 안 된다.
음, 예, 예.
두 번째, 자, 두 번째
뭐예요?
새끼 정량 먹기, 정량 먹기.
새끼 정량을 먹여라.
아, 정확하게 정량을.
네. 어, 정량은 동일한 양을 얘기하지 정확하게 말하는 게
어.
음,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 제때제때
아니에요. 네.
그, 그렇죠.
그렇지.
먹어줘야지 이게 간헐적으로 먹으면 안
좋아요.
그렇죠.
세 번째는 뭐예요?
된다는 얘기예요. 뭐예요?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인스턴트 음식 과자를 줄인다.
이거 반대일세.
줄인다.
세상에 콜라와 초콜릿만한 이 맛이 어딨어.
정말?
유레카인데 이거를 어떻게 끊어?
근데 놀라운 <laughs>
콜라를 어떻게 끊어요?
애들은 끊을, 끊을 수 있습니다.
아니, 저 지금 아무리 유튜브지만 점점 이쪽으로 쏠리고 있어.
우리 애들은. <laughs> 우리는.
너무 불편해하세요. 그쪽으로 좀 가세요. 그 놀라운 건요. 지금 주신 정보보다 제가 다행이라고 느낀 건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나중에 괜찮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만 지키시면 이렇게
네.
음.
놀라서 막 이렇게 하실 필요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조금 마음이 놓이네요.
계속해서 할 수 있는 정도로 계속 아이한테 거리 해주시는 게 엄마 정신
네. 네. 음.
하...
건강에도 좋고 애들 정신 건강에도 좋다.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이 방송이 나간 다음에도 이 엄마는 사이클을 분명히 집안에서 태울 것 같아요.
그러면 통통하게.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십 년 뒤에 훌륭한 선수를 만나게 되는 거죠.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사이클을 못하는 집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 <laughs>
하여튼 이 아이는 조심스럽게 트루드, 트루드 프랑스의 그 랜디 암스트롱이 되지 않을까,
오,
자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의
뉴스원 부산 경남과 함께하는 컬투쇼였습니다.
메디 쇼!
좋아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laughs>